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반의 회사원입니다. 지금은 주임이라는 직함 달고 회사에서도 자리를 잡으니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간다는 기분이 듭니다. 물론 앞으로 결혼도 해야 하고 통장 잔고를 보면 앞으로 결혼이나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하지만 나름 열심히 버티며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른 회사로 이직해서 없는 분이지만 제가 회사 처음 입사 후에 적응 못하고 헤매고 있을 때 도와준 사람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은인 같은 존재이지만 과장님이 다른 회사로 이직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안도를 하게 되었는지 말할 수 없는 큰 비밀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게 떠나버려서 한편으로는 마음의 짐을 놓아버린 것 같아 후련하고 한편으로는 미련이 남기도 하네요. 정확히는 과장님에게 실수를 한 게 아니고 과장님 와이프와 있는 일이라 더더욱 말할 수 없는 비밀이었지요. 이 기회를 빌어서 사연으로나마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장님의 와이프는 사무실에서 처음 보았습니다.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 초짜 시절이니 매일 하는 것마다 실수투성이에 욕먹기가 부지기수였습니다. 매일같이 혼나고 잔소리 듣는 게 하루 일과였으니 자존감도 떨어지고 회사 적응하기가 참 힘들었지요. 과장님의 아내분을 처음 보게 된 그때도 지금은 과장님 빈자리 꿰차고 있는 대리한테 탈탈 털려서 의기소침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장님이 저를 또 자기 자리로 따로 호출을 하더라고요. 대리한테 혼나다 못해 그 윗선에서 또 욕을 먹겠구나 하고 한참 긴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과장님이 미간에 주름을 잔뜩 잡고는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내가 또 무슨 실수를 했나 머릿속에 온갖 가지 생각이 오고 가는데 과장님이 제가 온 걸 눈치채더니 저한테 고생이 많다면서 비타민 음료수 한 병을 건네주셨습니다. 아내가 챙겨 먹으라고 아침 해준 건데 제가 너무 기운이 없어 보인다고 저한테 준다고요. 긴장을 잔뜩 해서 뻣뻣해져 있는데 농담 섞어가면서 음료수를 건네주니 긴장이 다 풀리더라고요. 매일같이 혼나다 보니 눈치도 보이고 의기소침해져 있었는데 처음에는 다 그런 거라고 그렇게 혼나면서 배우는 거라고 하면서 격려를 해줬습니다. 이 사무실 안에서 제가 했던 실수 안 해본 사람 없다고 저를 혼내는 대리마저도 사원 때는 자기한테 가루가 되도록 혼나면서 배운 거라고 하면서요. 사람이 실수를 할 수 있는 거라고, 하지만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게 노력하면 언젠가는 회사를 위한 인재로 거듭나게 될 거라면서, 그런데 그렇게 매일같이 긴장하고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오히려 더 실수를 하게 되는 법이라며 긴장 좀 풀고 회사에서 편하게 지내라고 응원해줬습니다. 그 당시에 안 그래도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위로를 받으니 눈물까지 날 것 같았어요. 원래는 출근 시간에 딱 맞춰서 출근했는데 그 다음날 뭔가 제가 느꼈던 바가 있는지 출근 시간보다 한 시간 일찍 회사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갔는데 제가 제일 먼저 출근했더라고요. 사실 과장님한테 비타민 음료 받은 게 그냥 받고 넘어가기 그래서 전날 퇴근길에 약국에 들러서 똑같은 걸로 한 상자 사놨었거든요. 그걸 과장님 책상 위에 몰래 두고 가려고 했습니다.
나름 제 방식의 사회생활이자 보답이었던 거죠. 그런데 또 막상 그렇게 하려니 생색을 내고 싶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포스트잇에 적어서 메모를 남겨놓고 싶었습니다. 과장님 책상 위에 있는 포스트잇을 한 장 떼고 있는데 과장님 자리 파티션 구석에 있는 한 여인의 사진에 시선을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귀 밑까지 내려오는 숏컷에 커다란 눈망울에 가지런한 이빨이 훤히 보이게 미소를 짓고 있는 그 여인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음료수만 두고 가려고 했는데 정신없이 그 사진에 시선을 빼앗겨서 시간이 가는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너 내 자리에서 뭐하냐? 제 뒤통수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화들짝 놀라고야 말았습니다. 과장님이 출근을 하신 거였어요. 메모 적어놓고 몰래 드리고 가려고 했는데 책상 한구석 여인에게 시선을 빼앗겨 과장님이 들어온지도 모르고 그 자리에 가만 서 있다가 들켜버린 거였어요. 제 손에 있는 음료수를 보더니 뭘 이런 걸 다 가지고 오냐고 하면서 생각해서 사온 거니까 어쨌든 잘 마시겠다고 하더군요. 제 시선이 사진을 향해 있는 걸 눈치챈 과장님이 사진 속 여인이 자기 와이프라는 걸 알려주더라고요. 연예인 뺨치게 이쁜 자기 와이프가 과장님한테는 나름 자랑거리였나 봅니다. 팔불출같이 아내 자랑을 하는데 그 정도 미모의 와이프라면 저도 동네방네 자랑했을 법 싶더라고요. 자리로 돌아와 이 일을 하는데도 왠지 자꾸 사진 속 과장님의 아내분 얼굴이 계속해서 아른거렸습니다. 그 뒤로 저는 남들보다 일찍 출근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제일 먼저 출근해서 분주하게 사무실 정리하는 척하면서 매일같이 과장님 자리 근처에 가서 과장님 아내분의 사진을 바라보는 게 제 하루 일과였습니다. 사진 속에서 환하게 짓고 있는 미소가 언젠가부터는 저를 향해 웃고 있는 모습이라는 생각까지 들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에는 어디서 그런 용기가 생겼는지 과장님 아내분의 사진을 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저장해버렸습니다. 그 뒤로부터는 집에 가서 잠들기 전에도 과장님 아내분의 사진을 보게 될 정도였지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과장님 와이프인데 제 꿈속에 나와서 연애까지 하게 되었네요. 꿈에만 그리던 그녀를 실제로 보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과장님이 저한테 시간이 있냐고 묻더니 술 한잔 하자고 하더라고요. 퇴근 후에 회사 근처에 있는 포장마차에서 과장님과 술 한잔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장님은 요즘 실수도 적어지고 회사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다고 보기 좋다고 하면서 격려차 술 한잔 사주러 불러낸 거더라고요. 이게 다 과장님 아내분 덕분이라 말을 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는 없었지요. 그래서 말을 조금 돌려서 이게 다 과장님 덕분이라고 감사하다고 대답했습니다. 과장님처럼 예쁜 여자 만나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말을 돌려서 앞으로 과장님처럼 되는 게 제 목표라는 말도 했지요. 제 말이 아부처럼 들렸는지 과장님이 기분이 엄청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부가 상당하다고 하면서 이렇게 능글맞은 놈이면 회사에서 조만간 승승장구하겠다고 하면서 제 술잔에 술을 계속 따라줬습니다. 과장님도 오랜만에 마시는 술이라면서 기분이 너무 좋다고 조금 급하게 술을 달리는 것 같더군요. 술자리가 끝나갈 때쯤 과장님이 화장실 다녀왔다가 계산하고 오겠다며 잠깐 자리를 비웠습니다. 이 차 갈 곳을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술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냐고 말했는데 이제 시작이라고 하면서 비틀비틀거리면서 화장실을 가더라고요.
그런데 계산하고 나서 화장실로 간 과장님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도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큰일을 본다고 하기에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무슨 일이 있나 하고 화장실로 가보려는데 테이블 위에 두고 간 과장님의 핸드폰이 바쁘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과장님의 아내분이었습니다. 핸드폰 화면에 마눌님이라고 저장된 이름으로 걸려온 전화기를 보고 있으니 갑자기 열이 나는 듯 몸이 뜨거워지고 두근두근 긴장이 되더라고요. 저도 과장님만큼은 아니지만 술이 꽤나 들어간 상황이다 보니 왠지 모를 용기가 생겨서 전화기를 들어 전화를 받았습니다. 무슨 생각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동안 상상만으로 그려왔던 여자의 목소리를 실제로 들어보고 싶은 욕망이 강했던 것 같네요. 술집의 시끄러운 소리 덕분이었을까 제가 자신있게 여보세요라고 말하고 전화를 받았지만 과장님의 아내분은 못 들었는지 당장 자기가 할 말만 전화로 읊더라고요. 잘 먹지도 못하는 술은 작작 마시고 오늘 내일 모레는 우리 둘째 만들기로 한 날이니까 빨리 들어와 라고 하면서요. 저도 결혼을 안 했다 뿐이지 둘째를 만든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으니 조금 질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상상 속에서나 만나던 여자가 오늘 밤 무슨 일이 있을지 알려주는데 사실 부부이기에 당연한 일인데도 그 모습을 생각하니 괜히 패배감이 들 정도였어요. 마음을 가라앉히고 과장님을 찾으러 가니 과장님은 화장실 앞에 있는 의자에 앉아서 완전히 술에 뻗어 있더군요. 잘 하지도 못하는 술을 제 기운나게 해주려 억지로 마신 직장 선배를 보니 방금까지 느꼈던 질투심은 사라지고 과장님께 제가 뭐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과장님을 부축해서 택시를 잡아 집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 택시에서도 다 꼬부라진 혀로 제가 잘 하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잘 할 거니 요즘 하는 것처럼만 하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더군요. 비틀거리는 과장님을 부축해가며 집 방까지 들어갔습니다. 술에 취했는데도 비밀번호는 잘 누르고 문을 열더라고요. 문이 열리자마자 긴장감이 풀린 건지 과장님은 신발도 벗지 못하고 신발장에 그대로 드러누워 버리더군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는데 깜짝 놀라는 여성의 소리가 들려 고개를 들어보니 유리로 된 중문을 사이에 두고 과장님을 부축하고 온 저를 예상 못하고 남편을 마중하러 온 과장님의 아내와 단둘이 맞닥뜨리게 된 것입니다. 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을 테니 과장님 아내분은 오늘 밤을 준비해 화장도 새로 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남편을 마중 나온 아내의 적나라한 모습을 그대로 마주치게 돼버린 겁니다. 실제로는 삼십 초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었을 텐데 그 순간이 마치 시간이 멈춘 것 마냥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뒤늦게나마 상황을 인지한 과장님의 아내는 저희 눈을 피해 거실 쪽으로 달아나 버렸고 저는 저대로 큰 잘못을 저지른 것 같아 그 길로 과장님을 바닥에 내팽개쳐둔 채로 도망치듯 집을 벗어났지요. 주말을 보내고 월요일 출근 시간이 다가오는데 과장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출근하는 것도 잊고 시간에 딱 맞춰서 출근을 했습니다. 과장님이 제가 들어오는 걸 보더니 인상을 쓰는 것 같길래 사무실에 앉아있는데도 괜히 시선이 느껴지는 것 같아 똥줄이 다 타더라고요.
점심시간이 돼서 구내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는데 과장님이 제 앞에 앉는 겁니다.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식은땀이 다 나더라고요. 그런데 과장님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 마냥 그날 집에는 잘 들어갔냐고 하는 겁니다. 자기는 아무 기억도 안 나는데 정신 차리니까 집이었다고 껄껄거리면서 말이지요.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과장님 아내분도 과장님한테 그날 일에 대해서는 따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그 일이 있었으니 저는 의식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연스럽게 과장님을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과장님이 드디어 전세생활 탈출하고 자가로 집을 구했다며 집들이에 저를 초대했습니다. 다른 사람 말고 저만 개인적으로 초대하는 거라는 말을 덧붙이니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고 집들이에 초대돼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장님 아내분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저를 보더니 흠칫 놀라는 것이 그때의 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과장님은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르니 아내를 처음 본다 생각하고 저에게 소개를 해줬습니다. 너스레를 떨면서 우리 와이프 이쁘지? 하면서 팔불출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데 과장님 아내분과 저는 정말 그 자리가 고역스러웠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날로부터 거의 일 년이 지난 시점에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제 얼굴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과장님 아내분의 행동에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어떤 방법으로든 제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의 여인에게 제 모습을 각인시킨 거나 다름없었으니 말이지요. 그날 과장님과의 특별한 이벤트를 위해 했던 풀어헤친 머리나 짙은 화장은 없었지만 오히려 제가 처음 빠져들게 만들었던 과장님 아내분의 미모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 오히려 저는 그 모습이 더 좋았습니다. 과장님이 집들이 하면서 또 술을 혼자 과하게 마셔서 거실에 먼저 널브러져 누워버렸어요. 저도 취기가 살짝 올라 과장님 아내분에게 그날 일은 죄송하다고 개인적인 사과를 드렸습니다. 잊고 싶은 그날의 기억을 다시 들춰내서 그런 건지 과장님 아내분은 고개만 숙인 채 아무 말도 잇지 못하더라고요. 제 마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더 했다간 저도 실수를 해버릴 것 같아 참았습니다. 뒷정리하는 걸 대충 도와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과장님 아내분이 남편이 저를 엄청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다고 대학 다니던 시절에 친하게 지내던 후배를 보는 것 같다면서 남편이 친구도 많이 없고 많이 외로워하니 이렇게 가끔씩 집에 놀러와서 술 한잔씩 하고 가라는 말을 해주더라고요. 하지만 오히려 그날을 기점으로 저는 과장님과 좀 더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의 만남을 더 이어갔다간 저도 모르게 언젠가 과장님이 술 취한 틈을 타서 큰 실수를 저지를 것 같았거든요. 그날 집들이에 가서 같이 찍은 사진까지 해서 제 핸드폰에는 과장님 아내분의 사진이 한 장 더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릿속에 사진처럼 영원히 간직될 그날 과장님 아내분의 모습까지 함께 말입니다. 과장님이 다른 회사로 이직하게 되었을 때 그때도 죄책감에 작별 인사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몇 년의 시간이 지난 지금도 아직도 자기 전에 과장님 아내분의 사진을 보고 잠에 들 때가 있습니다. 저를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도와준 은인에게 아직도 큰 잘못을 저지르고 사는 듯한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도 그날의 일은 저만의 소중한 추억으로 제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해보려 합니다. 언젠간 그녀를 놓아줄 날이 오게 되겠지요. 그때까진 계속 이렇게 그날의 모습을 영원히 추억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